오늘은 감태 냉국을 만들겠습니다. 감태 두 장은 손으로 찢어주세요. 잘게 찢으시면 됩니다. 오이 반 개는 채 썰어주세요. 그릇에 식초 세 숟가락, 간장 반 숟가락, 소금 일 작은 숟가락, 오이와 감태를 넣고 버무려주세요. 십 분 정도 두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물 삼백 밀리리터, 설탕 두 숟가락을 넣고 섞어주세요. 냉장고에 두고 차게 드셔도 되고 얼음을 넣어서 드셔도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